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에 아주 중요한 선거가 있습니다. 2024년 4월 10일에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어요. 이제 이런 선거 때마다 사람들이 그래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만 잘 섬기면 되지 않느냐. 우리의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있으니 세상 일에는, 특히 정치적인 일에는 신경을 끄고 교회 일이나 잘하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그런 말을 들으면 분명 틀린 말인데 이제 거기에 선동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특히 목사들이 정치 얘기한다 그러고 뭐 정치 목사냐, 목사가 성경 얘기만 하지 뭔 정치질이냐 하는 무지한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일단 기독교인이든지 목사든지 집사든지 누구든지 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에요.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두가 평등하게 한 사람씩 투표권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악한 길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교회가 세상을 향해 외쳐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외치지 말고 조용히 있어라. 정치적인 색깔 드러내는 건 정치 목사다, 타락한 목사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이 땅에서 속고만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누구에게 속아요? 아첨하는 자들, 자신의 배를 불리는 자들, 그런 양심이 없는 자들에게 속는단 말이에요. 좌편향 사람들이 평안하다 외치는데 우편향 사람들은 평안하지 않다고 그래요. 정신 안 차리면 위기라고 해요. 그래서 그들은 항상 속는단 말입니다. 누구에게 속나요? 평안을 외치는 자들에게 늘 속아요. 그런데도 속는 줄 모르고 계속 지지한다는 겁니다. 에스겔서 13장 10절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안이 없는데도 평안하다 하였으며 한 사람이 벽을 쌓았고 보라, 다른 사람들이 제대로 섞지 않은 회반죽을 그 벽에 발랐도다. 그런 부패한 국회의원들을 교회가 나서서 꾸짖어야 하는 거예요. 잠언 28장 23절 사람을 꾸짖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 많은 호의를 얻으리라. 예루살렘의 벽을 허무는 자들이 거짓 대언자란 말입니다. 거짓 대언자들은 항상 평안하다 말해요. 구약의 대언자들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꾸짖으며 하나님께 돌아오라 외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구약의 모든 대언자들은 전부 정치 대언자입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구약의 사사기에 이스라엘을 치리하던 사사들, 그들도 정치를 했어요. 그렇죠. 또 대표적인 인물들 중에 다니엘 바벨론의 총리를 했어요. 정치인이에요. 다윗 왕은 어때요? 정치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왕이라서 당연히 정치를 한단 말이죠. 신약시대 예수님은 어땠어요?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을 꾸짖었단 말이죠. 십자가에 달려 빨리 죽을 것이지 예수님은 왜 또 정치질이야 그런 말 하나요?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땅에 대언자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교회의 성도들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 땅의 대언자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를 하려면 세상을 꾸짖고 바로 투표해 라고 말해야 된단 말이죠. 대한민국에 양심이 없는 국회의원들이 너무 많아요. 이젠 죄를 짓고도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나서서 자신을 뽑아달라고 한단 말이죠.
그런 목사나 집사 성도들이 나서서 꾸짖고 가르쳐야 한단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성벽을 그들이 섞이지 않은 회반죽으로 대한민국의 벽을 짓는다면 결국 그 벽이 약해져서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들의 슬로건이 뭐예요? 평화를 강조해요. 인권을 강조해요. 들어보면 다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는 평화가 없어요. 그리고 평화를 외치며 이 나라의 벽을 허물어요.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력화시키며 평화를 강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인권을 강조해요. 사람이 먼저다라고 하며 성소수자, 동성애자, 게이, 트랜스젠더 등 그들의 인권을 우선시하며 차별금지법을 발의해서 이 나라를 무너뜨리려 한단 말이죠. 자, 그런 집단이 어디입니까? 바로 좌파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에요. 더불어민주당의 더불어란 뜻이 북한 용어인 것은 아시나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DNA가 좌파일 수가 없어요. 성경에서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오른손이에요. 시편 17장 7절에서 주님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는 심플합니다. 다만 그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그래요. 잠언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지 않았냐? 그 말뜻은 죄에 유혹당하거나 마음이 흔들리지 말고 마음을 바로 잡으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들이 좌파들이 대한민국을 무장해제시켜서 누구에게 다 퍼주나요? 저 북한 김정은에게 아부하고 아첨하며 다 퍼준단 말이에요. 그들이 북한과 중국에게 정치자금을 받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그들이 중국과 북한을 위해 최선을 다한단 말이죠. 국익은 생각도 안 해요. 무슨 꼬투리가 크게 잡혀 있길래 그들에게 힘도 못 쓰고 아첨하기가 바쁘단 말이죠. 또한 그들이 교회를 핍박을 해요. 한때 질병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그들에게 핍박을 받았나 생각해 보세요. 천주교나 불교 이런 곳에서 탄압을 받았다는 뉴스 한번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고 정교 분리를 해야 한다고 말들을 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정교 분리에 대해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일단 우리나라는 정교가 분리된 나라입니다. 정치와 종교가 하나가 아니란 말이죠. 정치와 종교가 하나가 된 대표적인 나라가 저 북한이죠. 세상에서 가장 큰 이단 종교가 북한 김일성 우상숭배의 나라예요. 전형적인 정교 혼합의 나라예요. 그리고 중세 로마 천주교 아시죠? 천주교회는 국가와 종교가 하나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신정 국가가 어딥니까? 이슬람 국가 보시면 돼요. 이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란에서 다른 종교 가질 수 없어요. 그렇죠? 다른 종교 믿으면 죽는 거예요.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사우디아라비아도 신정국가 정교가 일치된 국가이죠. 그리고 쿠웨이트도 마찬가지고요. 인도네시아도 이슬람 국가예요. 정교가 일치된 국가, 이런 나라들이 다 뭐예요? 정교가 일치된 나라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신정국가가 아니죠. 그렇죠. 대한민국은 자유대한민국의 나라예요. 정교가 분리가 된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신정국가 그런 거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2장에 카이사르의 것들은 카이사르에게, 하나님의 것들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게 무슨 뜻이에요? 정치와 종교는 분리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성전의 휘장이 둘로 찢어지잖아요. 이제는 성전이 사람의 몸이 성전이 되는 것이지만 정치와 종교 둘 다 하나가 된 이스라엘 신정국가도 끝난다는 거예요. 종교가 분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안 하니까 하나님께서 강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디아스포라 해버리게 하시고 신정국가가 끝나는 거예요. 국가와 종교는 분리가 돼야지, 이게 분리가 되지 않으면 이제부터 신약시대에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종교 혼합을 한 저 1000년 동안 중세 천주교회가 사람들을 지배하고 사람들의 영혼을 지배하고 양심의 자유를 지배하고 자유를 갖지 못하게 만든 거예요. 대한민국이 저런 천주교 집단처럼 정교 혼합이 되어 있나요? 아니죠. 그럼 정교 분리하라는 사람들 무식해도 얼마나 무식한지 이제 아시겠죠? 무식하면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딱 그런 말하는 사람들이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아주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단 말입니다. 지금 저들이 국회의원 되어서 감옥 안 가려고 해요. 국회의원 되면 특권이 아주 많습니다. 헌법에 위반되는 저 특권을 이용해서 한몫 잡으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국회의원 신분 이용해 코인으로 큰 부자가 된 사람. 조씨 일가가 사모펀드 주가 조작해서 잡혀 들어가죠. 나라를 북한과 중국에 팔아먹는 인간들, 대장동 미투 사건들, 온갖 부정한 일들을 해도 그 국회의원 신분만 있으면 안 잡혀가는 거예요. 아시죠? 우리 국민들이 그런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바로 구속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런 일에 연루만 돼도 구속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꾸짖고 틀린 것을 틀리다 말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완전 기독교 나라가 아니라 할 만큼 무너졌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은 아직 그 정도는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교회가 바로 서서 세상 사람들에게 꾸짖으려면 교회가 바로 서야 하는 겁니다. 교회에서 막 장풍 쏘고 사람 넘어뜨리고 방언한다고 라라라, 아니 외국 사람 데리고 와서 라라라 해보세요. 외국인이 미쳤다 하지 않겠어요? 무슨 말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한국인들이 이제는 외국어 다 하기 때문에 방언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짓들 이제 좀 그만하고 성도들이 말씀으로 바로 서 있어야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겠어요? 세상을 판단해야 할 성도가 반대로 세상 사람으로부터 판단을 받으면 개독교라고 비난받고 그러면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겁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번 총선은 정말 이 나라의 100년의 미래가 좌지우지 될 만큼 큰 역사적인 날입니다. 올바른 투표, 옳은 판단, 하나님의 의로운 옳은 공의를 투표로 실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진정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 한다면 저 북이스라엘 우상의 나라, 북한과 같은 우상 숭배자들과 한몸이 된 더불어민주당을 뽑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